어... 어? 으아! 거미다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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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최예리 너 잡히기만 해봐!
아, 완전 무서워!
야, 거기서!
<laughs> 와, 김우진 체력 실화냐?
야, 잡히면 죽어!
수업 시작했는데 어디 잡아보시지? 메롱!
너 진짜! 어, 여긴 지나갈 때마다 기분이 으스스하단 말이지. 여기 문이 열리나? 에이, 뭐야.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네. 어? 불도 안 들어오고.
김우진, 수업 시작했다. 빨리 뛰어오지.
어, 아, 가요, 쌤, 가요!
우진아, 공 넘겨줘!
자, 간다! 받아! <laughs> 메시도 울고 갈 김우진님의 킥력이란! 어? 불이 들어오네? 아깐 분명 안 들어왔는데. 가서 꺼야 하나? 우진아, 전기는 절약해야 한다고 배웠잖아. 빨리 끄고 오자. 야, 아무도 모를 텐데 귀찮게 왜? 황금 같은 체육 시간에 축구나 해. 안 돼, 우진아. 넌 착한 아이잖아. 빨리. 아, 아무도 모른다고. 야, 가지 마. 아, 가지 말라고. 으, 아이, 그만! 그래, 빨리 가서 불만 끄고 오자.
야, 김우진! 우진이 너 아까 과학실 들어가려고 했지?
네? 아, 그게 전... 죄송해요. 그냥 아니 궁금해서.
선생님이 괜히 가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겠지? 거기 되게 무서운 곳이야. 어떤 날은 귀신도 나온단다.
귀신이요?
그러니까 두 번 다시 안 가는 거야. 알았지?
아, 어떡하지? 무서운데. 그래, 낮에 귀신이 나오진 않겠지. 불만 끄고 바로 나올 거잖아. 괜찮겠지? 눈 딱 감고 불만 끄는 거야. 문 열고 불 끄고 다시 문 닫으면 끝. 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아, 꺼졌다. 어, 뭐지? 어? 어? 뭐, 뭐야? 아, 귀, 귀신? 으아, 귀신이다! 선생님, 저, 저 좀 살려주세요!